I am a C, I am a C H, I am a C H R I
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 난 무엇이나 잘 먹는 꿀꺽이야. 음식도 잘 먹지만 하나님의 말씀도 잘 먹는다고.
얘들아 안녕. 난 누구보다 예수님을 닮고 싶어하는 예담이야. 이렇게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친구들을 만나서 정말 반가워. 그런데 꿀꺽아, 너 이번 성경학교 주제가 뭔지 아니?
당연히 알지. 이번 성경학교 주제를 영어로 말해볼게. 내가 영어 좀 하거든. 이번 성경학교 주제는 영어로 I am a Christian.
I am a Christian? 그게 무슨 뜻인데?
그 뜻도 잘 알고 있지. I am a Christian은 우리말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뜻이야. <laughs>
우와, 꿀꺽이 너 정말 대단하다. 그런데 꿀꺽아, 그리스도인이 무슨 뜻이야?
어? 그리스도인? 그건 말이야.
꿀꺽이 너 혹시 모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들통났네. 사실 그리스도인이란 말은 처음 들어봐. 무슨 뜻이지? 예닮아, 저기 선생님이 오신다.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보자.
그래, 좋아.
선생님.
선생님.
꿀꺽아, 예담아, 선생님 불렀니?
네, 선생님. 이번 성경학교 주제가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잖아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무슨 뜻이에요?
그리스도인이 무슨 뜻인지 말해주기 전에 그리스도가 뭔지 잠깐 설명해 줄게. 그리스도의 뜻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란다.
그럼 선생님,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말하는 건가요?
그렇지. 예담이 말처럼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야.
근데 선생님, 우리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당연히 그리스도인인데 왜 주제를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는 하지만 그리스도인이 정확히 뭔지 또 어떻게 살아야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는지는 잘 모르고 있거든. 그래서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는 법을 배우려고 하는 거야.
아, 그렇구나.
아! 선생님이 성경에 나오는 포도나무와 가지라는 동화를 보여줄게. 이 이야기를 들으면 어떻게 해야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는지 잘 알게 될 거야.
와, 그래요?
와.
선생님, 빨리 보여주세요.
그래, 잘 들어보렴.
네.
네.
포도나무와 가지. 과수원에 포도나무가 있었어요. 포도나무엔 세 개의 가지가 달려 있었지요. 어느 날 포도나무가 말했어요. 얘들아, 모두들 나에게 꼭 붙어 있다가 멋진 열매를 맺으렴.
알겠어요. 멋진 열매를 맺을 때까지 꼭 붙어 있을게요.
저도 꼭 붙어 있을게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가지엔 아무 열매도 맺히지 않았어요.
나무 아저씨, 며칠이 지났는데 왜 아무 열매도 맺히지가 않아요?
<laughs> 열매를 맺으려면 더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한단다. 그동안 내가 물과 양분을 너희들에게 많이 줄 테니까 마음껏 먹으면서 서로 사이좋게 지내면서 기다리렴. 그러면 나중에 멋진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세 번째 가지는 나무에 붙어 있는 것이 싫었어요.
아, 답답해. 매일매일 이렇게 나무에 붙어서 꼼짝하지 않고 있어야 하는 거야?
그러자 다른 가지가 말했어요.
난 하나도 답답하지 않아. 물과 양분도 맛있고 하늘과 구름과 햇님과 별님을 보는 것도 너무 재밌는걸?
치, 그게 뭐가 재밌냐? 난 더 넓은 세상을 구경하고 싶단 말이야. 여기를 떠나서 다른 곳에 가면 얼마나 재밌는 게 많을 텐데.
세 번째 가지는 불평하면서 어쩔 수 없이 나무에 붙어 있었지요. 그날 밤이었어요. 포도나무와 다른 가지들이 깊이 잠이 들었는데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에게 나타난 뱀이 와서 가지에게 와서 속삭였어요. 얘야, 나무에서 떨어져 다른 세상을 마음껏 다니고 싶지 않니?
어, 맞아. 어떻게 알았어?
그럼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줄게.
너는 뱀이잖아.
그런데 어떻게 나의 소원을 들어준다는 거야?
난 그냥 뱀이 아니란다. 너가 원한다면 나무에서 떨어지게도 해주고 마음껏 걸어 다닐 수 있는 다리도 만들어줄 수가 있지.
우와, 그게 정말이야? 그럼 그렇게 해줘. 난 여기를 떠나 마음껏 세상을 다니고 싶거든.
<laughs> 그래, 그래, 알았다, 알았다. 수리수리 마수리, 나무에서 떨어져라. 뿅! 그랬더니 정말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게 아니겠어요? 그리고 마음껏 걸어 다닐 수 있는 다리도 갖게 되었어요.
<laughs> 야호! 신난다. 나에게 자유가 주어졌어. 우와, 너무 좋아.
가지는 너무 신나 여기저기를 뛰어다녔어요. 가지는 꽃이 가득 피어있는 넓은 들판을 보았어요.
우와, 정말 아름답다. 이런 멋진 풍경은 답답한 과수원에선 절대 볼 수 없을 거야. 너무 좋다. 너무 예뻐.
가지는 들판을 신나게 달렸어요. 그리고 가지는 또 사람들이 많이 사는 도시도 가보았어요. 사람들이 사는 도시도 너무 멋졌어요.
세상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재미있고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걸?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들은 이렇게 멋진 세상도 구경하지 못하고 정말 안 됐어.
가지는 매일매일 여기저기를 돌아다녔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사과나무를 만났지요. 가지는 사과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에게 우쭐대며 말했어요.
사과나무야, 넌 나무에 붙어 꼼짝도 못하고 얼마나 답답해. 너도 나처럼 마음껏 세상을 다니면 정말 좋을 텐데.
하지만 사과나무 가지는 행복한 얼굴로 말했어요. 난 하나도 답답하지 않아. 나무가 주는 물과 양분으로 나는 날마다 자라고 있거든. 얼마 전엔 내 몸에 예쁜 꽃이 가득 피더니 지금은 상큼한 열매가 주렁주렁 맺혔단다. 새들은 날마다 날아와 노래해주고 바람을 따라 내 나뭇잎들은 매일매일 춤을 추는걸.
어? 그래?
아, 그런데 너 몸이 왜 그렇게 말라 보이니? 괜찮은 거야?
어, 괜찮아. 아니, 사실 얼마 전부터 목이 많이 말랐어. 오랫동안 물을 못 마셨거든.
그렇구나. 바람이 그러는데 조금만 가면 연못이 있대. 거기 가서 물을 마셔봐.
어, 그래? 고마워. 그럼 안녕.
가지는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다는 것을 느꼈어요. 자기보다 나무에 붙어 있는 가지가 더 행복해 보였기 때문이에요. 가지는 힘없이 걸어가다가 연못을 발견했어요.
와, 연못이다. 이제 물을 마시게 되었어.
가지는 물을 마셨어요. 그런데 아무리 물을 마셔도 시원하지가 않는 거예요. 오히려 몸이 퉁퉁 부어 걷기가 힘들어졌어요.
아, 목말라. 그리고 왜 이렇게 몸이 아프고 무겁지?
그때 햇님이 강하게 내리쬐었어요. 가지의 젖은 몸은 다시 말랐지만 몸에 힘이 하나도 없고 걷기도 힘들었어요.
힘들어. 이제는 걷지도 못하겠어.
그때였어요. 갑자기 엄청나게 세찬 바람이 불어왔어요.
아, 나 좀 도와줘요.
바람에 가지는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가지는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지요. 한참 후 가지가 깨어나 보니 자기가 떠나왔던 과수원에 와 있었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자기가 예전에 떨어져 나왔던 포도나무가 서 있는 거예요. 그동안 포도나무는 더 크게 자라 있었고 가지마다 탐스러운 포도가 주렁주렁 맺혀 있었어요. 가지들은 모두 행복한 얼굴을 하고 있었지요.
얘들아, 안녕?
어머, 넌 예전에 우리와 함께 있었던 가지잖아. 그런데 몸이 왜 그래?
오랫동안 물을 못 마셔서 그래. 그런데 너희들 몸엔 멋진 열매가 가득하네.
포도나무 아저씨가 날마다 물과 양분을 가득 주거든. 너도 나무에 붙어 있었으면 우리처럼 멋진 열매를 맺을 수 있었을 텐데.
난 나무를 떠나면 더 자유롭고 행복할 줄 알았어. 처음엔 즐겁고 좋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몸이 약해지고 힘이 들어졌어. 나무에 붙어 있는 게 더 행복하다는 걸 이제야 깨닫게 되었어.
그때였어요. 과수원을 지나가던 농부 아저씨가 가지를 발견했어요.
아이고, 저런.
가지가 떨어져 다 메말랐구나.
가지는 농부 아저씨에게 간절하게 말했어요.
농부 아저씨, 저를 다시 살려주세요. 나무에 꼭 붙어 있고 싶어요.
그래, 알았다. 조금만 기다리렴.
잠시 후 농부 아저씨는 끈을 가지고 와서 떨어졌던 가지를 나무에 꼭 붙여주었어요. 농부 아저씨는 가지를 어루만지며 말씀하셨어요.
그동안 고생이 많았겠구나. 이제는 걱정하지 말거라. 그리고 꼭 기억하렴. 너는 나에게 아주 소중하고 특별한 존재란다.
농부 아저씨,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 후로 가지는 나무에 꼭 붙어 있어서 아름다운 열매를 주렁주렁 많이 맺었답니다.
얘들아, 이야기 잘 들었니?
네, 선생님. 가지가 다시 나무에 붙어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에요.
맞아요. 저도 가지가 그대로 죽을까 봐 걱정했는데 정말 다행이에요.
그렇지. 하나님은 이렇게 떨어진 가지도 살리시는 사랑이 많으신 분이란다.
선생님, 근데 멋진 그리스도인하고 이 이야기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이 이야기에서 포도나무는 예수님을 말하고 가지는 그리스도인을 말하고 있단다. 그리고 농부는 하나님을 말하고 있지.
아, 알았어요. 그럼 그리스도인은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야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는 거죠?
그래, 맞아. 우리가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아름다운 열매를 많이 맺을 수가 있단다.
근데 선생님, 우리 가지도 아닌데 어떻게 예수님한테 붙어 있을 수가 있어요?
<laughs> 꿀꺽이 말이 맞아. 우린 가지가 아니지. 그럼 선생님이 예수님께 붙어 있는 방법을 말해줄게. 먼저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와 나의 주인 되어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거야. 그런 다음 매일매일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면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어 있게 되는 거지.
아,
꿀꺽아, 예담아, 그럼 지금 고백해볼까?
좋아요.
그럼 선생님 따라해보자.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와 나의 주인 되어주세요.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와 나의 주인 되어 주세요.
잘했어! 이제 예수님이 꿀꺽이와 예담이의 마음속에 계시니까 예수님께 매일매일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면 돼.
아, 얘들아, 말씀대로 살려면 말씀을 많이 외우고 있으면 좋겠지?
네.
혹시 이 말씀 속 기억나니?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와, 그 말씀송 외워서 저 선물도 받았는걸요.
저도 외워서 선물 받았어요.
자, 그럼 다 같이 그 말씀송 불러볼까?
좋아요.
친구들도 기억나나요? 기억나는 친구들은 꿀꺽이와 예담이와 함께 불러봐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랑의 열매를 많이 맺나니. 요한복음 15장 5절.
와, 모두 너무 잘했어. 친구들 모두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서 아름다운 열매 많이 많이 맺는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길 바래요.
얘들아, 우리 모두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서 멋진 그리스도인이 되자.
그래서 멋진 열매도 많이 많이 맺길 바래.
그럼 친구들
모두 안녕.
얘들아, 우리 인사할까?
네.
저는 지은주 선생님이에요.
난 예담이. 송선원 선생님이에요.
난 꿀꺽이. <laughs> 안녕. 전 서선정 선생님이었어요.
포도나무와 가지의 박정화,
홍영주 선생님이었어요.
친구들 예수님께 꼭 붙어 있어서
많은 열매 맺으세요.
친구들 축복해요.